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지금 벌을 보고 있는데 이 벌들이 소문 앞으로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까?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 깨운 지가 이제 한 칠 일 정도 되고, 이 벌 깨운 벌들이 어떻게 활성화되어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벌들이 이 소문 앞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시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은 이 그늘이 져서 벌들이 많이 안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는 이 햇빛이 잘 들어서 벌들이 잘 나옵니다. 따라서 벌들이 나오지 않게 이와 같이 격리판을 활용해서 앞에를 살짝 막아 주시고 이 햇빛을 가려준다는 거죠. 그리고 돌로 해서 바람이 불어도 이 바람이 벌통 속으로 내부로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벌을 잘 키우시는 분들은 뭐 착륙판이라든지 다른 물건들을 활용해서 소문에 착륙판을 쓰기도 하고 닫아주기도 하고 이런 방법을 활용해서 어쨌든 햇빛을 가려주고 또 우리 벌들이 나오지 않게 한다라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저 같은 경우는 벌을 깨워서 지금 화분떡을 주고 있는데, 이러한 화분떡을 줄 때는 굳이 격리판을 막을 필요가 없다, 그죠? 그런데 벌들이 지금 나와서 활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씩 늘는다, 그죠? 자, 다음은 이제 벌 깨운 지가 한 칠 일 되는데 여기 거는 육 일 정도 되는 겁니다. 다음 영상 찍을 때 벌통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보진 않았지만 이 벌통을 한번 열어서 벌들이 이 산란을 나가는 건지 소방을 청소만 한 건지 한번 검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날씨도 좀 쌀쌀하고 바람도 좀 살살 부네요. 벌들의 상태는 이렇습니다. 예, 화분 준 지가 뭐 한 육 일 정도 됐으면 결과적으로 벌들이 소방 청소를 하고 이때는 이제 산란을 찍었지 않겠나 싶습니다. 야다 나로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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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춥다니까. 아이고 미안해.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원래 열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 뭐 겨울 날씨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 벌통을 열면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격리판 뒤에 먹이장인데 먹이장에 벌들의 붙은 상황이라든지 먹이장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이장 상태는 제가 봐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 같이 왔는데 형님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형수님도 오셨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한번 보시고, 아유, 꿀장 좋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격리판으로 이제 한번 넘기고 또 화분떡을 잠시 뒤에 드러내고, 예. 예, 이제 화분떡을 드러내면 실질적으로 안 드러내는 게 맞죠. 벌들이 잘 먹고 있는데 굳이 드러내는 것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번 보시라는 거고, 어제 양봉 작목반 이십오 년도 보조사업 때문에 제가 작목반의 대표로서 한번 갔었는데, 우리 경주에 계시는 벌 키우시는 분들도 깨우자는 이론과 깨우지 말아야 된다는 이론이 분분했는데, 결정은 누가 하신다? 늘 봉주님들이 하신다. 그죠? 근데 경주 같은 경우나 이렇게 남해 같은 경우는 날씨가 따뜻한데 강원도에 계시는 분 보고 벌 깨우라는 소리는 안 합니다. 그죠? 자, 지금 격리판 안에, 어, 소비를 받는데 먹이도 좀 괜찮고 또 착봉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번 소비에 산란을 하지 않았겠나. 삼매 중에 그래도 이 번 소비가 가장 따뜻하고 보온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착봉 상태도 괜찮고 입으로 한번 불어봤는데, 예, 산란을 조금 했네요. 우리 화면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충판이 살짝 이제 있어가지고 충을 살짝 까기 시작했는데 이쁘게 지금 이 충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보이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예, 예, 이제 보일 것 같네요. 예, 요 정도 되면 지금 산란을 싹 해놨는데 산란을 아주 아주 예쁘게 해놨어요. 이 정도 되면 여왕의 응가가, 똥꼬가 살짝 길어질 건데 여왕이 있는지 살펴보고 여왕이 있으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훈연 형님 한번 해주세요. 어, 왕 여기 있네요. 예, 예, 예. 왕이 똥꼬가 살짝 커졌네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형님 훈연 좀 해주시고, 예, 여 산란이 나갔는지 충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산란 있고, 여, 왕 있죠, 왕. 왕이 내가 왕이다 하는데 똥꼬가 살짝 늘어져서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 초심자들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 날 똥꼬가 저만큼 늘었으면 이제 산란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충판도 손바닥만하게 한 것이 아니고 제법 이 번 소비 앞뒤로 산란을 제법 많이 해놨네요. 아마 <clears throat> 일 번 소비를 보자면 앞에는 산란을 찍을 것이고 뒷면에는 산란을 찍지 않았을 것이라고 어, 생각됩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보면서 살짝 살짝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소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소비. 예.
일 번 소비자 보면 벌 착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착봉이 되었으면 뭐 벌 상태는 괜찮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는데, 물론 뭐 삼매지만 이 녀석을 일매로 더 축소, 축소를 한다면 벌들의 상태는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벌 축소의 가늠은 봉주가 판단하는 것이고, 예, 여기 보니까 지금 반대편에도 충을 살짝 찍어 놨네요. 어, 하지만 그 일 번 소비 안쪽에는 산란하지 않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예. 자, 오늘은 요 정도에서 삼매 일갈이, 일갈이, 삼매 일갈이 해갖고 보온판 넣어주고, 경, 저, 광산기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날씨가 추우니까 <clears throat> 이제 화분떡 다시 원상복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벌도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하고 아끼야 되는 겨울철입니다. 따라서 또 화분떡을 이렇게 뺐으면 원상복귀도 해주시고 좀 눌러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비닐을 이렇게 보온되라고 나름 해주시는데, 물론 비닐 안 하시고 화분떡만 하시는 분도 있고 가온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봉주가 결정해서 판단하시면 되고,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벌통을 덮고 한번 또 요 앞에 같이 형님도 오셨는데, 아이고 뚜껑이 열렸네 이게. 아헤, 야도 보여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우리, 어, 벌통을 이 번 벌통이 다음 벌통이 보여달라고 합니다. 예, 벌 상태는 이렇습니다. 앞에도 삼매고 지금도 삼매인데 차봉은 나름 괜찮고, 잘 보이게 찍었나요? 안 보이지? 다시 보여줄게요. 자, 요 정도. 예, 그렇습니다. 물도 애들이 잘 먹고 있고, 경주 같은 경우는 오늘 날씨가 한 팔 도 정도 되니까 물도 얼지 않고 애들이 물도 잘 먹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벌을 깨우게 되면 뭐 물도 줘야 되는데, 물을 주는 방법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가장 자기 지역에 맞는 최선의 방법으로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또 지역에 아는 형수님하고 형님이 왔으니까 또 벌을 깨우는 장면을 같이 보면서 또 벌을 한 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앞에 보시다시피 화분을 준 것은 벌을 깨웠고요. 화분을 주지 않은 것은 벌을 깨우지 않은 상태인데, 오늘 또 초심자들 일월 양봉 관리하면서 분명히 일월 달에는 벌을 많이 깨울 거거든요. 따라서 이 벌을 깨우는 데 있어서 제 영상을 뭐 백분 일이라도 참조를 하셔서 벌을 잘 키웠으면 합니다. 그리고 화분은 화분떡은 한번 만져보십시오, 형님. 몰랑몰랑하죠? 예, 볼때기 살처럼 몰랑몰랑합니다. 이렇게 몰랑몰랑한 것을 우리 벌들에게 줘야지 건강하겠죠. 차가운 것을 주면 안 됩니다. 예, 물론 뭐 지역에 따라서 차가운 거 줄 수 있죠. 절대 안 된다는 건 없습니다, <laughs> 사실은. 예, 다음 오늘 벌 깨울 통을 보는데, 아마 조금 전에 벌 본 거와 지금 벌 본 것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심자들은 앞에 벌과 뒤에 벌의 차이가 뭔지를 딱 눈치채고 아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착봉 상태는 괜찮네요. 삼 매 일갈에 해놨고 보온판 하나 딱 대놨죠. 자, 야들아 야들아 비켜라. 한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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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후년에 왜 안 되노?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광시사행기 제끼고요. 그 다음에 보온판. 자, 보온판에 벌 붙은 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온판에 벌은 요 정도 붙었네요. 자, 저 정도 붙었고, 격리판에 여유가 있으신 분은 저 앞에 격리판 하나 더 쳐줘도 상관없어요. 더 좋죠? 예, 저 귀찮아서 안 했어요. 자, 끝에 먹이장 뒤에 벌이 붙었는데, 좀 전에 벌과 지금의 벌의 차이점은 뭐냐? 착봉의 차이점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형님 한번 보십시오. 무겁죠? 먹이장도 괜찮고 뭐 나름 어, 벌 착봉 상태는 앞에 하고 지금 벌통하고 차이가 있다. 왜? 벌을 깨운 것과 깨우지 않은 것의 차이죠. 이 벌통은 소비 축소가 들어가지 않은 거죠. 자, 삼 번 소비도 벌 보겠습니다. 삼 번 소비도 좀 전에 우리가 벌을 깨워서 착봉했던 영상 초심자들 다시 보시고 한번 보십시오. 착봉 상태가 다르다. 지금 이 상태에서 화분떡을 올려주고 한다면 정상적으로 이 착봉이 안 됩니다. 그리고 벌들에게도 무리가 많이 갑니다. 자, 여왕도 다르죠. 여왕도 조금 전에 벌과 지금 벌의 여왕이 다른데, 화분을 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똥꼬를 살짝 늘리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왜? 날씨가 그만큼 따뜻하니까요. 분명히 뒤로 돌아가서 한번 보십시오. 화분을 줘서 벌을 깨운 녀석은 왕과 깨우지 않은 녀석의 왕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초심자들 잘 보시면 압니다. 똥꼬 자체가 작고 크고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봉주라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소비 축소를 해야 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이제 축소를 해야 되는데 한, 한 매를 빼고 야를 착봉이 돼야지만이 벌의 온도가 삼십오 도, 삼십사 도가 돼야지만이 산란하기에 원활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어쨌든 어떠한 방법을 쓰든 삼십사 도, 삼십오 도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봉판이 한 주먹 있는 것보다는 봉판이 앞뒤로 꽉 차 있는 봉판이 벌 키우기에는 훨씬 좋다 라는 개념을 우리 구독자님들 또 초심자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 그죠? 자, 먹이장 있는데 끝장 한번 틀어보고, 그러면 먹이장에 벌들이 조금 붙어 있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호로록 나른다, 그죠? 예, 날씨 추우면 그대로 안에 있습니다. 혹 떨어져 갖고. 예, 격리판을 살짝 틀어서 앞으로 살짝 넣어주시고요. 벌 전체의 착봉량을 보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좀 전에 삼 매 일갈이 했는데 요 벌은 저 같은 경우 이 매 일갈이 하고 이 먹이장 한 개를 나중에 보조로 해서 넣어두면 굳이 먹이장을 찾으러 가지도 않고 또 앞으로 정소를 했을 경우에 앞으로 넣어주면 된다, 그쵸? 이런 방법으로 이 우리 일월 달에 벌 깨우는 방법을 우리 초심자들 보시고 백분의 일만 참조해서 벌을 잘 깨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앞에 헛집을 빼는 것은 소비를, 저, 저, 화분떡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 왜? 안 그러면 화분떡이 살짝 올라와서 뭐 우리가 보온 덮개까지 덮고 나면 벌통 뚜껑이 제대로 안 닫혀서 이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고 보온에 실패할 수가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가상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가상을 놓고 보온 덮개를 놓고 그리고 뚜껑을 덮으면 훨씬 더 이 보온 덮개를 많이 덮기도 하고 뚜껑도 잘 닫히고 좋은데 손이 한 번 더 간다 라는 방법이고, 또 가상이 없으신 분들은 개상으로 올려서 개상으로 뭐 보온 덮개 충분히 줘서 개상으로 뚜껑을 덮는 방법도 있으니까 뭐 열 통 미만이라든지 스무 통 미만 정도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벌이 많으신 분들은 그러한 방법을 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방법을 선택하셔서 어떠한 방법들이 우리 벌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고 착봉이 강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다 보면 자신의 방법으로 벌을 키우는 방법을 스스로 찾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대박 나시고 또 벌도 잘 키우시고 그렇게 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이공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어, 이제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아는 지인이 찾아와서 벌을 깨울 생각이 없었는데 벌 깨우는 방법을 한번 보자고 해서 우리 지인과 함께 벌을 깨워봤습니다. 이공이십오 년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맥가이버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